신장은 신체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는 장기입니다. 체내 노폐물을 제거하고 수분 및 전해질 균형을 유지하며 혈압 조절 및 적혈구 생성을 돕는 등 다양한 기능을 수행합니다. 신장 기능이 저하되면 여러 가지 신체 현상이 나타날 수 있으며, 이는 신체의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신장이 안 좋을 때 나타나는 다섯 가지 신체 현상과 그 이유에 대해 과학적, 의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부종. 신장이 제대로 기능하지 않으면 체내 수분 배출이 원활하지 않게 되어 부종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다리, 발목, 손 등의 부위에서 주로 나타납니다. 연구에 따르면 신장 기능이 저하되면 나트륨과 수분의 재흡수가 증가하고 결과적으로 체내의 수분이 축적되어 부종이 유발됩니다. 만성 신장 질환에서는 이러한 부종이 더욱 흔히 나타나며 전신의 부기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피로감 및 무기력. 신장이 기능이 저하되면 만성 피로와 무기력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신장은 에리트로포이에틴을 생성하여 적혈구 생성을 촉진합니다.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이피오의 분비가 감소하고 그 결과로 빈혈이 생길 수 있습니다. 빈혈은 체내 산소 운반 능력을 저하시켜 피로감을 유발하게 됩니다. 여러 연구에서 만성 신장 질환 환자에서 빈혈 유병률이 높다는 사실이 입증되었습니다. 고혈압. 신장은 혈압을 조절하는 에너지 중심입니다. 신장 기능이 나빠지면 나트륨과 수분을 조절하는 능력이 감소하여 체내 수분이 증가하고 이는 혈압을 높이게 됩니다. 또한 신장이 손상되면 혈관 내피세포에서 방출되는 혈관 수축 물질이 증가하게 되어 항고혈압 작용이 감소합니다. 결과적으로 많은 신장 질환 환자들이 고혈압을 경험하게 되며 이는 심혈관계 질환의 위험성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배뇨 변화. 신장이 나빠지면 배뇨 패턴에도 변화가 생깁니다. 예를 들어 소변량이 줄어들거나 소변의 색이 진해질 수 있으며 때때로 밤에 소변을 자주 보는 야뇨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신장이 여과 및 배설 기능을 감소시키기 때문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신장 기능 저하는 소변 내 노폐물 농도를 높이고 말초혈액에서의 전신체 액량 변화로 인해 배뇨 양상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피부 변화. 신장 기능 장애는 피부 건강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신장이 나빠지면 노폐물이 체내에 축적되어 피부 발진이나 가려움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만성 신부전 환자에서는 피부가 건조해지고 색소 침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피부 변화는 신장 insufficiency로 인한 전해질 불균형과 관련이 있으며, 피부의 상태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신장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신장은 우리 몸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장기로 그 기능이 저하될 경우 다양한 신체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부종, 피로감, 고혈압, 배뇨 변화, 피부 변화 등은 모두 신장 건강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신장 기능 저하 증상을 조기에 인식하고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식습관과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분 섭취를 통해 신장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신장의 건강을 지키는 일은 전신 건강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하므로 정기적인 검진과 관리를 통해 건강한 생활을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